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가서 첫번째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가라는 말을 우리가 회화체에서 잘 쓰지 않는 말이기 때문에 어려워요. 아악이란 말을 들어봤나요? 아악하면 아름답다 혹은 우아하다 할 때 그런 아자인데 품위가 있고 가장 아름다운 노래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나온 가사 문학 중 아가서 같은 이렇게 아름다운 가사가 있었던 것 같진 않고 앞으로도 있을 것 같지 않다는 거죠. 찬양 중에 찬양, 최고의 노래, 이것이 바로 아가서입니다. 이제껏 세계적으로 기독교 음악인들이 얼마나 많이 나왔나요? 모차르트부터 시작해가지고 슈베르트, 핸델, 베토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고 그렇게 많은데 왜 아가서를 가지고 오페라를 못 만들었는지 아직까지 이해가 되지 않아요. 여기 아가서에 대해서는 여러 성경학자들이 해석을 아주 자기 멋대로 많이 했어요. 또 가행 해석이 제일 많이 나오는 책이기도 하죠. 엉뚱한 해석도 많고 이해 안 되는 해석도 많이 하고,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아가서를 해석을 잘못하고 있는데, 일단 옛날 유대인들의 전승에 이런 게 있어요. 솔로몬의 아가서라는 게 솔로몬과 술람미가 만나서 사랑으로 결혼했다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 솔로몬이 왕실 깊은 곳에 앉아 있으면 지루하고 따분한 거예요. 지루하고 따분하고 스트레스가 있는 곳인데, 그래서 이따금씩 새로운 활력을 얻기 위해서 왕들의 스포츠가 있는데 그게 바로 사냥이죠. 사냥을 갔는데 그날따라 솔로몬이 사슴도 아무것도 못 잡고 그냥 돌아오는 길에 시골 양치기 소녀를 만났다는 거예요. 그냥 까무잡잡하면서 화장을 하나도 하지 않았는데 순수미와 야성미가 그렇게 절묘하게 아름다운 시골 양치기 소녀를 만났는데 온 마음을 다 빼앗겨버렸죠. 그날 아무 사랑도 못했지만 그 시골 소녀에게 가서 온갖 감언이설로 그 지혜를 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했던 거죠. 그래가지고 나중에 자기 정체를 이야기하면서 실은 내가 사냥꾼이 아니고 천하의 솔로몬 왕이다 하면서 그 소녀의 사랑을 얻어내려고 온갖 지혜를 다 동원하고 그의 부귀, 명예, 권세, 영광, 지혜 다 동원해가지고 시골 소녀의 사랑을 얻어내려고 했지만 끝내 그 사랑을 얻어낼 수가 없고 살 수도 없고 빼앗을 수도 없어서 마침내 돌려보내죠. 그래서 비록 양치기 소녀지만 어떤 사람과 이미 미래를 약속한 사람이어서 그 부귀, 영화, 명예, 권세, 지혜를 가지고도 한 시골 소녀의 사랑을 어찌할 수 없었다는 이야기예요. 가슴 아픈 이야기인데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그런 전승이 있어요.
그래서 온갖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정확하지도 않고 확실하지도 않고 분명히 하지도 않은 무슨 두 남녀의 어떤 연애 편지 같은 이런 게 왜 성경에 들어와 있냐. 이게 무슨 가치가 있어서 성경은 다 영적인 것만 생각하는 책인 줄 알고 사람들이 이게 어떻게 성경이냐, 이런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어떻게 성경이라 할 수 있느냐, 이런 식으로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심지어 지금도 히브리인들은 30살 될 때까지 아가서와 에스겔 16장은 못 읽게 해요. 에스겔 16장 이하에 보면 예루살렘, 타락한 예루살렘이 행하는 행위가 너무 성적인 묘사를 원색적으로 하기 때문에 에스겔 16장과 아가서는 30살 넘을 때까지 못 읽게 해요. 그 정도로 아주 외설스럽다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AD 90년 유대 랍비회의에서 아가서를 구약성경에 포함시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이와 같이 사랑으로 사랑하지 않았겠나 해서 성경으로 포함시켰다고 그래요. 우리 기독교에서는 유대교 구약 성경에 들어있는 이 성경을 나중에 신약 성경을 확정하고 이렇게 해서 기독교도 똑같이 받아들인 것은 그리스도께서 그 신부 되신 교회를 이와 같이 사랑으로 사랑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기독교도 유대교도 성경으로 인정을 하고 받아들였는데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니죠. 그러나 이 아가서를 가만히 보고 솔로몬의 일생을 보고 또 성경을 보고 다른 책을 볼 때 이런 생각을 좀 해봐요. 제가 보는 견해는 술람미라는 여자는 실제 있었는지 없었는지 정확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술람미 같은 여자를 봤다는 게 아니라, 있었다는 게 아니라 솔로몬이 이 아가서를 쓸 때 이미 자기 여자들이 140명이 있었거든요. 140명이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런 시를 적고 있느냐. 이런 정도의 여자가 있으면 이런 정도의 여자와 참 사랑을, 온전한 사랑을 나눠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이상 속에 있는 여성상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솔로몬이 자기 여자가 이미 140명이 있는데 그 140명으로 만족했다면 또다시 술람미 여자를 안 찾을 것이고 141번째로 술람미라는 여자를 만나서 그와 행복을 나누고 만족했다면 도대체 1000명까지 갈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냥 이렇게 멋대로 생각해 봤어요. 전부 다른 학자들도 제 멋대로 하니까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술람미라는 여자를 만났다는 것이 아니라 이런 여자를 희구하고 이런 여자를 찾아서 이야기했다는 거죠. 그래서 찾아서 1000명까지 가봤는데 결론이 어떻게 되었나요? 결국 없었어요.
제 상상이 아니라 전도서를 펴보면 그런 말이 나오는데 전도서 7장 28절을 보면
내 마음이 계속 찾아보았으나 아직도 찾지 못한 것이 이것이라.
이 전도서를 쓸 때 솔로몬이 할아버지가 된 모양인데 나이가 70이나 되었을 때죠.
1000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을 내가 찾았으나 이 모든 사람들 중에서 여자는 한 사람도 찾지 못하였느니라.
분명히 솔로몬이 여자가 1,000명 된다고 역사서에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후처와 빈을 합하면 1,000명 되었다고 하는데 1,000명 여자 중에 하나도 얻지 못하였다고 하는 것을 볼 때 아까 말한 대로 술람미라는 여자가 실제로 있었다는 것이 아니라 이런 여성을 찾은 거라는 거죠. 왜 또 이런 여성을 찾았겠는가 하는 것까지 제가 다 솔로몬 속속을 알 수는 없어요. 3000년 전 사람이라서 알 수는 없는데 참 아름다운 사람 한 사람 만나면 끝이죠. 1000명이나 추가할 이유가 없죠. 정말 사랑하는 남자, 정말로 사랑하는 여자가 있다면 그 사이에 누가 끼어들기 원하겠어요. 아무도 더 필요 없고 한 남자와 한 여자죠. 창조 원래에도 한 남자와 한 여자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룬 것이지 셋이 합하여 한 몸을 이룬 것이 아니잖아요. 아담의 갈비뼈가 양쪽에 즐비하고 있는데 이쪽 저쪽 짝으로 있잖아요. 몇 개 빼어가지고 하와를 몇 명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중에 한 개만 빼어서 한 여자를 만들고 한 남자를 만나서 완전히 사랑하면 하나도 족한 거예요. 근데 1000명까지 갔다는 것 자체가 솔로몬이 눈이 너무 높지 않았을까 해요. 이를테면 우리 같으면 그 중에 한 명만 줘도 감지덕지할 텐데 말이죠. 워낙 눈이 높으니까 1000명을 추구하는데 눈이 얼마나 높으냐 하면 아가서만큼 높은 거예요. 이 정도로 추구해봐도 없었다는 얘기인데 이름이 술람미이고 자기는 솔로몬, 두 이름 다 살롬이라는 단어에서 온 거예요. 살롬이라는 단어에서 솔로몬도 나오고 술람미도 나왔는데 이것은 이를테면 couple name으로 만든 거죠. 이름부터 약간 냄새가 조금은 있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